확인 확인 확인. 봐줄게.
저쪽 돌린다 계속.
돌려?
방다 방다 방다.
박았어 박았어 박았어.
왼쪽 담벼락 커버해줄게.
북쪽으로 박았어.
박았어. 계속 돌린 거
박았어 박았어.
박았어 박았어.
없지? 확인. 퍽
북쪽
확실히 북쪽으로 박았어.
갈게.
돌린 거 없어. 일 번 일 번.
퍽 갈게. 퍽 갈게. 일 번에.
나 우측 담벼락 케어할게.
일 번에 퍽 같이 까볼래?
나 없어.
난 폭 못 가줘. 나 우측 담벼락 살짝 나가볼게.
일 번 그대로 있다.
하나 필.
우측 하나 기절.
올라갔어.
일 번 폭 조심.
올라왔어.
퍽 하나 더 갈게.
왼쪽 같이 갈게.
뒷각 나온다. 일 번에 폭.
나 우측 다시 우측 집까지 푸시 가볼게.
앞에 핑 까줄래? 왼쪽으로 가자.
나, 나 피 빨아야 돼. 나 피.
야, 뒷각, 뒷각 가릴게.
가봐.
왼쪽으로 정리하, 왼쪽으로 정리하면 좋아 얘들아.
왼쪽, 왼쪽 잡혔는데.
가봐
간다, 왼쪽 가자, 가자, 가자.
왼쪽으로.
왼쪽으로 가봐.
고고고.
형 담벼락 담벼락 클 서봐. 내 담벼락 나왔어. 내 담벼락 내 담 내 담 내 담 내 담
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 나, 나 안 갈게. 나 안 갈게. 나 안 갈게.
가가가.
라스트야.
끝.
하나씩.
왼쪽 커버 해줘봐.
야 파이 나 못 찍어 못해. 머리 봐줘야 돼.
살아 살아.
머리필, 머리필, 머리필.
피 빨게.
확인 한 번만.
내 연막 안에 하나.
살렸을 거야 이럼.
이제 라스 라스 내 머리.
이번 살아봐 살아봐.
라스트 라스트
내 머리.
뭐 살렸다 뭐 살렸다.
야 필이야 능선 내 능선.
왼쪽 머리 왼쪽 머리. 라스트 라스트.
나이스!
자.
사 번에 사 번 기넘신데 기절이야. 그 연막 안에. 오른쪽에 살짝 오른쪽에. 사 번 기절 살짝 오른쪽에 가. 좋다.
아, 쉽게.
페이지 보이면 죽여.
나 할만하다.
파킬 났다.
왼쪽 방 왼쪽 방패.
나이스. 방패 기절 방패 기절 방패
야 왼쪽 끝까지 가봐 기절.
가까이,
기절이다 뭐야.
왼쪽 기절 라스트.
가까이, 가까이,
방패 이제.
이번 차로 벌 차로 이거 똑똑
가까이, 가까이.
야 하나
벌려야지.
하나 더 하나 더 기절.
라스트 라스트 라스트.
더 라스트 라스트 라스트.
하게 하게 피 먹게 피 먹게.
형, 형 기다려봐. 빨리지 마 빨리지 마.
얘들아 사 번 사 번까지 가자. 뭐야. 사 번 쓰라는 거 아니야?
삼핑 지금 삼핑.
써줄게.
아 사 번 써 사 번 써. 서쪽 가 서쪽 가.
둘, 둘 새끼 둘.
야, 또.
얘네 돌 아래 온다. 우리 도, 돌 아래까지 왔다. 삼핑 이거. 삼핑 풀까지 다 들어왔어.
뛰어온 거 뛰어온 거 조심하자.
풀커드 다 들어왔다고?
하나 기절. 아 풀까 다 들어왔어. 아예 다 들어왔어.
벌려, 벌려서 해볼게. 벌려서 해볼게.
벌려서 하자 이거. 왼쪽 주유석 없어 이거.
아, 내 앞에 내 앞에 있다. 내 앞에 있다. 근데 이거 이거 내 머리 째줘봐.
딴 팀, 딴 팀이야, 딴 팀이야, 딴 팀이야.
내 머리 째줘봐. 내 머리 째줘봐. 그냥 나 이거 할게 여기서.
기다려 기다려. 개도 기절 개도 기절. 페이지 페이지.
어, 나 페이지야, 딴 팀이야, 딴 팀이야.
삼핑 삼핑 나무 하나 기다려.
내 머리 째줘. 임마 내 머리 째줘.
째고 있어.
형 삼핑 확킬 되냐? 폭 가봐. 삼핑 나무에.
랑, 랑 간다.
잠깐만 이거 나 시티 지켜.
아 킬 킬 뺐겠다.
시티 하나 기절. 시티 하나 기절.
킬 뺐겠다.
딱 사 번 당근 오른쪽.
확인 폭 갈게. 확인 확인.
거기 둘이야. 셋이다. 셋, 셋 다 있다 거기 사 번에.
어, 나, 나 쏜다. 어, 미안.
아.
못 봐줘.
나이스.
못 봐줘.
확킬 돼? 하나 더 기절.
라스, 라스,
하나
하나 더 기절,
라스,
더 기절.
라스트.
라스.
꼬인가 조심해. 나이스.
끝났다 끝났다. 나이스 잘 먹었다.
나이스, 끝났다.
가줄게. 셋이야. 핑
좋아, 이거.
스마 확인, 확인, 확인.
트마 셋이야.
얘네 하나 힘 줄어서.
뭐야 형 왼쪽 아래 오는 것만 조심해.
페이지 하나 기다려. 얘네 페이지 아니었어?
내 아래 브이피.
페이지 맞아. 형 앞에 페이지야.
어, 하나 기다려.
형 앞에 페이지.
포레스트랑 페이지야.
브이피 라스트 어디 기절이야? 장원아?
브이피 삼핑 기자야.
포레스트 페이지야.
삼핑. 형 삼핑 커 버스 기자야.
확인, 확인, 확인. 안 올 때?
사 번 가볼래?
스마 라스트다, 장원아.
아 확인 확인.
어, 미안, 나 일 번도 있다. 일 번.
일 번 내가 사 견제 중.
페이지 기절.
페이지 하나 죽었어요. 민영.
킬 쳤어.
캐리고.
굿.
나 살아 나 살아. 바퀴 나갔다.
일 번, 일 번 같은 팀이다.
형 내 쪽, 내 쪽 와봐. 이거 다 막을 수 있다. 왼쪽 오면.
근데 이거 왼쪽 가 일 번, 이 번 째줘야 돼.
기절. 포천 기절.
야, 정리 안 돼?
준아. 이 번 째줘, 준아.
어.
포천 포천 하나 더 기자야. 포천 하나 더 기자.
오케이.
포천 하킬 쳤어. 야, 내 앞에 찔러라.
하나 더 아킬, 하나 더 아킬.
내 앞에 붙어. 내 앞에 붙어있다. 블랙 엠케이 나 아니야. 나 앞에 붙어있는 거야. 사 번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바로 앞에.
야, 내려온다, 페이지.
야, 페이지 이렇게 파는 거
페이지 붙인다. 아니야, 아니야.
내 앞에 왔다. 내 앞에
페이지
봐줘야 돼.
왔다.
붙여.
페이지 기절. 페이지 기절. 페이지 라스트 하나야. 페이지 라스트 하나야. 당 차소리.
차 어디야?
블랑 잡았어?
블랑 라스트 하나야.
아, 아니야, 아니야.
블랑이 라스트라고.
블랑 어디야?
아니야, 아니야. 블랑 갔어, 블랑 갔어.
블랑 사 번, 사 번 넘어 세웠어. 사 번 넘어 세웠어.
아, 원하게.
아, 저,
오케이, 오케이.
저기 있다, 저기.
제가, 저기, 저기 갔다. 저기 갔다.
아, 저기 갔네.
기남씨 우측으로 쭉 빠졌고 형 우리 왼쪽 아래 클리어 치면서 쭉 푸싱하면 돼.
포레스트 하나 기절.
야, 야, 윤모형, 윤모형 축구 라인 다 있는 것 같아, 이거.
야, 기념신계 바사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핑버스 디 핑버스 디 핑버스 디 핑버스 디 삼핑.
오른쪽 라인 없고.
째게, 째러 갈게.
이거 바, 바퀴 야, 포레스 바, 포레스 바사.
끝났어, 끝났어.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바위.
사 대이야, 사 대이.
피해, 피해, 피해. 바위 봐줘. 기다려, 기다려.
사대 확인.
사이 기절, 라스트 왼쪽 아래, 라스트 왼쪽 아래.
라스트 라스트 왼쪽 아래 사, 잡으러 갈게.
왼쪽 아래 사 번 나무, 사 번 나무, 사 번 나무, 사 번 나무 찍어줘, 장원아. 사 번 나무.
이거 제가 갈게 형. 살아봐 살아봐.
필, 필, 사 번 나무, 나이스.
가라!
그냥 잘한다, 얘들아, 우리.
이제 터치할만해. 엄미야 그냥 형이 다 잡는다 생각해라.
너 보러 간 거 몰라.
다시 못 뛸게.
하나 줄이고 갈게.
나 먼저 해줄게.
윤망 앞에 발사운드 두 개. 윤망 쪽 푸시 온다.
나 이제.
하나 더. 윤망 쪽 푸시 하나 더.
살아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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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봐.
온다. 저기
하나 더. 윤망 쪽 하나 더.
받아, 받아, 받아.
너! 나이스!
음, 맛있다.
야, 잡혀라.
아, 내 머리 확인.
야, 하나 뒤로 간다. 팀 뒤로 간다 이거.
확인했어. 우리 그 러시 타지 마, 천천히.
하나 하나 이제.
나 같이 하는 것도
이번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하자 이거.
남아나, 이번 남아나.
나 윤망 우측으로 나 살짝 나와줄게 이거.
윤망 살아봐, 살아봐.
윤망 우측 푸시한다.
이번 남아나.
우측 푸시한다.
하나 가져, 하나 가져.
우측 푸시하는 거 개피야.
이번 다음 확인.
박스니 박스니. 형 조심 다 떼면.
야, 윤명 집안에 하나, 윤명 집안에 하나, 윤명 집안에 하나 있어. 프렉 가봐, 프렉.
야, 이제 이제.
나이스, 나이스.
확인. 우측 바깥에 폭 나왔어.
야, 둘 기절. 한번 살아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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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봐.
윤망 딴 팀 왔다 이거 조심해.
초킬.
기다려.
오호.
뭐야, 킬로그도 안 뜨네?
저기겠다.
아, 근데 우리 차가 별로 없다.
저번 매달린 것도 없다 일단. 이번에 있다. 어, 기다려, 기다려,
한번 기절, 한번 기절, 한번 기절.
맞아,
기다려.
상관 뺏겼다, 태워다, 태워다, 태워, 태워, 태워.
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.
찍힐게. 자, 한 명 또 출발해줘.
지나봐, 지나봐.
신호 출발해줘.
개피.
뽑았어, 뽑았어.
그대로 있다. 팔풍 와주겠다.
나 핑가고 잡으러 갈게 그냥. 핑가고 잡으러 갈게.
나 피 먹어야 돼.
아, 가라, 가라, 가라.
못 봐줘.
아, 핑가고 혼자 할게 혼자 할게.
그대로 있다, 그대로 있다. 잠깐, 그대로 있다.
해봐, 해봐, 해봐.
앞을 좀.
됐어.
받아, 받아. 포엠이다.
아, 포임이네.
머리 본다, 나 머리 본다 이거. 스마트 그거야.
아, 머리 봐.
나비 내려오는 거.
나 시작 먹을게.
폭, 폭 얘가 까가, 얘가 죽어준 거야.
아, 알고 있어.
빨리 먹어라. 팔콘, 야, 팔콘 이 번인 것 같아, 얘들아.
야, 사 대 사 대 이 아니냐? 사 대 사 대 이인 거 같은데?
사 대 사 대 이 맞아.
아,
사 대
나 쭉 올라가.
나비 풀이야, 나비 풀.
사 대 이 맞아.
나비, 나비, 나비 다 보인다.
형, 핑, 핑이 돌, 핑이 셋, 핑이 셋, 삼핑이 셋, 삼핑이 셋.
나비 다 보인다. 삼 번. 디엠알로 쏴.
나 피 좀.
킬, 파킬, 정원 킬.
삼핑이 셋.
오케이, 오케이.
밖을 쳐줄래, 삼핑?
사 번, 한 번 하킬 좀 윤모형.
안 돼, 안 돼. 이렇게.
나이스.
먹었다. 하나도
팔콘
파킬 다 먹었다.
엎드렸다. 하나도 엎드렸다.
나비 하나.
끝, 끝, 끝.
나 왼쪽 가서 킬 먹을게.
삼 대 이.
사 대 삼, 삼 대 삼 대.
야, 사 대 삼 대 삼, 삼 대 이, 삼 대 이. 삼 서클, 야, 나 얘네 나와야 돼.
사 대 이.
얘네 나와야 돼. 아, 최대한 in circle 많이 먹어봐.
확인했어, 확인했어.
나 일 번 좀 먹어 찍어볼게.
얘네 한 칸 다음 턴에 나와야 돼. 점싸움 하면 돼, 얘들아. 오케이? 아, 너가
아,
아, 나 안 가겠다.
왼쪽 뛰었다, 왼쪽 뛰었다.
내, 내, 내 쪽 하나 팠다.
윤모형 양강대, 윤모형 양강 뛴다. 한 번 남아, 윤모형 한 번 남아 죽어.
삼, 삼핑 안 갔대? 삼핑, 삼핑? 삼핑 잡으러 갈게, 그냥 이거.
장원이 죽었다. 윤모형 죽었다.
나 죽어.
삼핑 기절, 삼핑 기절, 삼핑 기절.
한 명, 삼백 잡았어, 잡았어. 윤모형 살아봐, 살아봐. 살아봐, 살아봐. 둘 다 살아.
피 좀, 피 좀.
그냥 살아.
아, 살아, 살아. 조용, 조용.
얘들아, 침착, 침착해.
레톤 하나랑 하나씩 올라가지.
레턴 하나 일 번이야. 레턴 하나 일 번이야.
야, 괜찮아. 나 자리 다시 돌아갈게, 이거.
아, 둘이다, 둘. 그럼 저기.
일 번이었어. 내 쪽 부스러운 거 조심. 풀 거.
라이딩이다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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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모 하나.
하나 타 있다, 하나 타 있다, 하나 타 있다, 윤마형. 필하게, 필이야, 윤마형 필이야.
야, 기다려.
나이스.
좋다.
위에 라스트, 이 핑 라스트.
위에 라스트. 라스트 위에, 라스트 위에 사 번.
때렸어, 때렸어.
오픈각이다, 장원이한테.
나 안 싸워줄게.
정말 싸워도 돼, 싸워도 돼, 싸워도 돼.
킬 먹어라. 그냥 싸워라.
하자 봐, 하자 봐, 하자 봐.
싸워, 싸워, 싸워. 나이스!
틀렸어.
어디로 가고 있어? 물 새능으로
내 앞에 라스트
내 쪽으로, 내 쪽으로.
가는 거야?
없다. 이거 세고 잡을게, 그냥.
버스 내 쪽.
세고 잡았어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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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정원이 쪽, 정원이 살아, 정원이
내 쪽 넘기는 한번 커버해줄래? 내
사플,
살아.
쪽 넘기는 한번 커버해줘.
사플 좀, 사플 좀. 조용, 조용, 조용.
학교 찍어야 되나?
버스 내려간다.
버스 왼쪽 간다, 왼쪽 간다.
야, 저 하나 찍으란다, 이 번.
뼈 간다, 뼈 간다. 버스도 미라도랑 뺀 거.
버스랑
내 쪽 온다, 내 쪽 온다, 형.
정원이 내
밀어도 다 온다.
어, 버기 라인 세고 천천히 해야 돼.
쪽으로 내려와. 정원이 넘어와, 넘어와.
아, 나 형쪽 넘어갈게, 형쪽 넘어갈게.
세울게. 봐줄게, 봐줄게. 태워서 봐줄게.
버스 일 번, 일 번. 야, 지훈아, 쭉. 너 쪽, 지훈아.
버스 확인.
버스 봐줘, 버스 봐줘.
봐봐.
버스 봐줘, 버스 봐줘, 버스 봐줘. 버스 잡아줘야 돼.
버스, 버스 세웠다, 버스 세웠다, 버스 세웠다.
더 잡았다, 버스 내렸어.
버스 개피, 버스 개피.
버스 잡았어, 버스
자,
픽트 일
잡았어, 버스 잡았어.
살아봐, 정원아.
번에, 픽트 일 번 세워져
살아봐,
내 쪽 머리, 내 쪽 머리.
있어.
정원아, 살아봐.
아, 일 번, 일 번, 담. 일 번 담.
다 올, 찍어 살아.
일 번 다음 잡으러 가줄게. 아, 일 번 다음 잡으러 가줄게.
일 번 패스. 일 번 패스. 나이스.
일 번 다음 기다려.
나이스. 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
라스 하나.
라스트 이거 픽트 일 번이었어. 몰라, 얘.
일 번 확인.
그 단차 조심. 북쪽 단차.
확실 찍고 갈게.
아, 내, 내 집 와, 내 집 와, 내 집 와, 내 집 와, 내 집 와 펴있대.
아니야,
살아봐, 정원 살아봐.
내 집 와 펴있대.
같이 해봐, 같이 해.
아, 이거 할게,
일 번 집.
필, 필, 필이야, 필.
이거야.
가고 있어.
그냥 할게.
같이 해, 같이.
차로 갈게.
같이 해.
정리하자.
못 나오게만 해봐.
아, 쓸지 우측 바꿔, 쓸지 우측 바꿔.
나 왼쪽 바깥으로 갈게, 정원아.
할게, 이거.
나이스! 바로 앞에, 정원, 정원, 정원이 바로 앞에 사 번.
이 번, 이 번 머리, 이 머리, 폭 간다, 폭 간다.
사 번, 사 번, 사 번.
왼쪽 포.
장아, 장아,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 개피, 사 번 개피, 사 번 개피.
바꿔줄게.
이번 나무, 이번 나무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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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셋, 둘이다, 둘. 폭 가봐, 끝까지.
아, 기다려, 기다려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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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나 연막, 나 연막.
끝, 끝, 끝.
끝났어, 나 연막.
연막 없어, 연막 없어.
저번에서 내가 킬각 재고 있는 것 같긴 하다.
핑만 살짝 필요해.
나 파츠 다 필요.
있다.
나이스. 바로 가자, 바로 가자, 바로 가자. 이렇게.
안 줘.
일단 하나.
씨.
바로 한번 가봐. 나이스. 오, 겠노.
지금 삼청등 하나. 웨지 싸줄 수 있어요. 핑 테러 나 왼쪽으로 다 간다.
왼쪽 간다. 라이즈 간다.
다 타, 다 타간다. 다 타간다.
다시 하나, 둘.
다시 하나 다 타간다.
하나 기다, 하나 기다.
다시 하나 더. 다시 하나 더.
다시 하나 더.
다시 하나 더 기절, 다시 하나 더 기절.
네. 야, 이거 연막 안에 포탑 있어, 포탑 있어.
다시 하나 더 이상 없어요.
일 번에.
살아봐, 지훈아, 살아, 지훈아, 살아.
아, 살았어.
일 번 포탑 하나랑 웨이 하나, 해우소 쪽 하나야. 야, 점 찍자, 이제.
확인했어.